자, 보통 문제가 쉬운 건 근이 몇 개냐고만 물어보는데 이 문제는 두 개의 음수근과 한 개의 양수근, 이거 기억하면 돼. 그래프 잘 그리고, 그리고 그냥 근의 개수만 물어보면 그래프 잘 그리고 극값만 보면 되고, 지금처럼 음수근 양수근 하면 누구까지? y절편까지 조금 고려하면 돼. 요것만 기억하면 돼. 자, 그래서 우리 먼저 a만 놔두고 다 우변으로 이항하면 마이너스 x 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 실수를 안 하려면 a를 넘기는 것보다 그냥 함수를 넘기는 게 편해. 자, 이쪽 부분을 에프엑스라고 둘게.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x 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 그리고 이쪽은 y는 a, x가 없으니까 얘는 x축과 평행한 직선이야. 자, 이제 얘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미분. 미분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육은 영. 마이너스 삼 뽑고 이렇게 되겠네. 자, 인수분해 하니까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일은 영이 되겠지. 자, 그럼 이 삼 차 그래프는 최고차항이 음수니까 n자형 아니고 거꾸로 그려야 돼. 양수면, 양수면 이렇게 그리면 되고, 양수면 이렇게 그리면 되고, 음수일 때는 이렇게 그려야 돼. 그런데 다른 때랑 달리 이번에는 모두 좀 표시해 줘야 되냐면 x축도 표시하고 y축도 표시할게. 이렇게 표시했어. 자, 여기가 마이너스 이고 여기가 일이야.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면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야 되는데 지금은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니까 그래프를 이런 식으로 그려야 돼. 자, 그래서 일단 마이너스 이 대입해 볼게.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 보면 에프 마이너스 이는 팔 그리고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돼서 마이너스 십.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십이야. 그리고 y절편 표시라 그랬지. 영 대입했더니 영이야. 그 다음 일 대입하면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분의 삼 플러스 육 계산하니까 이분의 칠이 됐어. 그럼 여기 이제 이렇게 이분의 칠이 있는 거야. 그리고 그래프를 이렇게 그리는 거지. 이렇게.
자, 이렇게 그렸어. 자, 이제 누구? y는 a를 표시할 건데 a가 여기 있으면 근은 한 개야. 그리고 이때 근은 음수근이지. 영보다 작잖아. 요게 근이야. 요게 x값이 근인데 음수근이야. 이렇게 내려오면 근이 몇 개? 한 개, 두 개가 되겠지. 양수근이 하나, 음수근이 하나. 그리고 요렇게 내려오면 잘 봐. 양수근이 두 개. 그리고 음수근이 하나야. 그리고 얘가 계속 내려와서 여기에 오게 되면 양수근은 하나, 음수근이 두 개. 양수근은 한 개, 음수근이 두 개. 그러니까 양수근, 음수근, 양수근 하나, 음수근 두 개 나오려면 여기를 왔다 갔다 해야 돼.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러니까 A는 누구보단 작아야 되냐면 y절편보다는 작아야 되고 누구보단 커야 되는 거야? 극소값보다는 커야 되는 거야. 자, 만족하는 정수의 개수는, 자, 둘 다 이퀄 없을 때는 어떻게 한다 그랬어? 영에서 마이너스 십을 뺀 다음에 일을 더 빼줘야 돼. 그러니까 몇 개? 아홉 개 이렇게 되겠지. 아홉 개. 자, 문제가 바뀌었어. 예를 들어서 서로 다른 두 개의 양의 실근과 한 개의 음의 실근이다 라고 하면 이번에는 답이 어떻게 표현돼야 되냐면 얘가 극대값과 y절편 사이를 왔다 갔다 해야 돼. 그러니까 만약에 문제가 이렇게 바, 바뀌면 극대값보다는 작고 y절편보다는 크다. 이렇게. 자, 이거 꼭 공부해둬야 돼. 됐지?